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이 장, 삼 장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사 쪽에 있습니다. 우리 먼저 드라마 바이블로 하나님의 말씀 읽고 그 뒤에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제일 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제이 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제삼 장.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어, 오늘 우리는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었는데요. 어, 잘 아시는 것처럼 데살로니가 후서는 유대인들에 의해서 데살로니가에서 쫓겨났던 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썼던 두 번째 편지입니다. 동일한 사람들에게 두 번째 편지를 쓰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쓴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첫 번째 편지를 쓰고 난 이후에 그들이 바울의 메시지를 약간 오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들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십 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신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이제 곧 금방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이렇게 착각했습니다. 물론 언제 오신지 모르지만 그분은 오실 겁니다라는 그런 일반적인 이야기를 곧 오실 겁니다 라고 그들이 착각하고 오해했죠. 그러다 보니까 재림의 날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 두려운 겁니다. 내가 과연 그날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쪽으로 갈까, 아니면 심판의 쪽에 이르를까? 그 마음에 두려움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일상의 삶을 포기하고 무의도식하며 재림하는 예수님만 기다리는 겁니다. 어차피 다른 거 다 해봤자 소용없어. 돈을 벌고 공부하고 가정에서 충실하게 하는 것, 천국 가면 다 그거 쓸모없는 거야. 그냥 그날이 곧 올 거니까 우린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송하면 돼. 이런 삶의 태도를 그들이 갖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종말에 대한 태도, 잘못된 이 오해죠. 이 태도를 바로잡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쓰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특별히 이 장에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며 오실 때 전조 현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먼저 가르쳐 주죠.
그리고 나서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일상의 삶을 살아라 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를 쓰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데살로니가 후서에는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을까? 오늘 우리가 일 장, 이 장, 삼 장에 짧게 짧게 각 장의 중요한 구절을 살펴보고 삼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일 장을 보게 되면 핵심 구절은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여기 보게 되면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공의는 무엇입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환난을 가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께서 환난으로 갚아주실 것이다. 그리고 환난을 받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는 안식으로 갚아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여기 반복되는 표현이 있어요. 공의 하나님은 갚아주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을 괴롭히고 믿음의 사람들에게 환난을 주고 믿음의 사람의 시련 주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갚아주는 거예요. 그들에게도 또 다른 어려움, 또 다른 고통스러움이 있게 될 거라는 거죠. 반면에 여전한 환난이 있어요. 믿음을 지키기 살기 어려워요. 그럴 때도 난 하나님 붙들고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 이 신앙의 절개를 지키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신앙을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에 합당한 삶으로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무엇을 갚아준지 말씀하지는 않으세요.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가정에서 혹은 직장에서 여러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갔던 그 모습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신앙에 합당한 그런 갚아주심의 은혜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 사실을 확신하도록 하기 위해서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우리가 이렇게까지 왜 힘든 일을 겪어야 하는 건가? 우리의 삶엔 좋은 일이 있어야 되고 평안해야 되는데 왜 환난이 계속 일어나는 것인가? 걱정하지 마. 그 끝에는 하나님의 갚아주심이 있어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이 장의 핵심 구절은 십일 절과 십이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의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시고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보게 되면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데살로니가 후서에 해당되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거짓 교사들의 말에 의해서 아, 곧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 그 말에 무의도식하고 혹은 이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을 두려워하고 있었던 거죠. 그랬더니 바울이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날 그냥 일어나지 않아. 그날이 되기 전에 삼 절 보면 누가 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자 곧 멸망의 아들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이 땅에 예수님의 재림이 임할 때는 전조 현상이 먼저 있을 거라는 거예요. 갑자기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이런 갑자기 이단들 그리고 불법의 사람이라 말하는 사단의 역사들이 많이 일어나고 그런 일이 생기고 난 이후에 얼마 머지않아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이르게 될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는 그렇게 불의를 따르고 그렇게 잘못된 교훈으로 믿음의 사람들을 앞에서 호도하는 그런 이들이 멸망이 될 것을, 그들의 결국이 어떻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십일 절을 보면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진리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 결과 그들의 영혼은 구원을 받지 못해요. 그런데 그 과정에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미혹의 역사를 보내셔서 거짓 것을 믿게 하시고 결국 십이 절 끝에 보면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왜 그러냐면 사 절을 보면 그들이 스스로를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이라고 말해요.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그래서 거짓 교훈으로 사람들을 이용하고 선량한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죠. 그래 하나님은 그들에게 미혹을 주셔서 그 자리에서 돌아오지 않게 하셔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뭐 이단들이 주로 사이비들이 이런 일을 하지 않습니까? 최근에 많이 일어나는 하나님의 교회든 또 신천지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문선명 있는 통일교든 이런 여러 교단들 혹은 목회자라고 말하지만 실상은 목회자가 아닌 사이비 교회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뭔가 힘 있어 보이고 영향력이 있어 보이고 능력이 있어 보이고 대단한 목회자처럼 보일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이 그들에게 미혹을 주셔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도록 너무 크게 많은 사람을 힘들게 했기 때문에 그 심판을 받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미혹의 영을 보내셔서 그들이 교주로 행세하고 영향력 있는 목사처럼 행세하는 그런 일들을 허락하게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이단들이 잘 되는 것 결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결말은 결국 심판이요, 그들의 결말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삶으로 끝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일 장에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이 장에서 재림에 대한 교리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데살로니가 후서의 수신자가 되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호도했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말했던 바울은 이제 삼 장에서 핵심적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이야기합니다. 어, 거기에서 보게 되면 어떤 삶을 살라고 말씀하면 첫 번째로 일 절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형제들아. 네, 뭐 그, 그 이후에 계속해서 같은 내용, 어떤 내용으로 기도해야 될 것인가 라고 이야기하지만 결국은 무엇이냐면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라. 중보적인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이렇게 종말의 때를 살아가면서 너희를 위해서만 기도하지 말고 우리들을 위해서, 즉 다른 사람들 위해서도 너희가 함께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뒤에 일 절 끝부분과 이 절 이렇게 어떤 내용이 나오냐, 이런 이런 기도 제목으로 기도해라 라고 기도 제목까지 나오죠. 그런데 여기 벌써 중요한 것은 기도 제목보다 기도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평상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기도 제목이 아무리 크고 아무리 위대하고 엄청난 이 역사를 가져오는 것이라 할지라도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기도의 내용이 아무리 거룩하고 여러분이 갖고 있는 기도 크기가 아무리 커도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내용보다 기도하는 그 행위 자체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기도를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잘 들어보시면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들에게서 지키시리라. 아, 우리가 지금 기도할 때가 아닙니다. 우리 목숨도 구-, 연명해야 되고 지금 우리를 환난 가운데 괴롭히고 있는 저들의 삶에, 저들의 그 태도에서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당신들이 기도하면, 우리를 위해 기도하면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이고 여러분을 신앙을 굳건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기도하십시오. 결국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 시간에 나를 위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지 못했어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기도한 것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할 것은, 사도 바울이 두 번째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원했던 것은 바울의 신앙적인 삶을 본받으라는 거죠.
오늘 본문 육 절을 말씀 보실까요? 아, 칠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결국 이 핵심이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때 흔들리지 말고 우리를 본받으십시오. 나의 신앙을 본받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서는 게으르지 말고 신앙적인 원리를 벗어나게 하는 이들을 떠나라 라고 말하고, 칠 절에서는 구체적으로 말하고, 특별히 구 절에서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어떤 모습을 본받아야 할지를 말하고 난 이후에 구 절에서 한 번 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결국은 사도 바울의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본받기를 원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십 절 이후에 보게 되면 바울처럼 열심히 먹고 수고하고 하나님에서 헌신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의 삶을 본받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보기에 바울의 삶을 본받으라 라는 이야기는 크게 부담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는 평신도인데 선교사요 목회자인 바울의 삶을 본받으라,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 어떻게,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목회자인 저를 본받으면서 살아보십시오 라고 말하면 여러분들이 아이, 목사님은 목사님이고 저희는 평신도잖아요. 삶의 현장이 다르고 신앙생활하는 모습도 다르잖아요. 어떻게 저희와 목사님과 똑같이 그렇게 살 수 있겠어요? 제가 목사라면 그렇게 하겠지만 평신도인데 어떻게 그렇게 살겠습니까? 라고 당장 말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를 본받으라는 거예요. 나를 본받고 함께 이 편지를 보내고 있는 디모데라든가 데살로니가전서에 쓴 사람들, 함께 쓰는 공동체에 있던 사람들의 모습을 본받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평신도니까 나는 이 정도면 돼가 아니라 계속해서 더 높은 목표를 두고 더 높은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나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바울이 이 말을 하는 것은 처음이 아니죠. 고린도 전 후서에서도 비슷한 말을 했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늘 바울은 말해요. 나를 본받으라고 말해요. 그런데 그 앞에 뭐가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여기선 더 높은 기준을 제시하죠. 결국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바울을 닮으라는 겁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을 닮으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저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닮아가십시오 라는 말과 같은 것이죠.
예수님을 닮으라는 것이고 매사에 매 순간순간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님을 닮아갈까 고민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누군가에게 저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라고 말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한편으로는 하나님, 저도 바울처럼 누군가에게 저처럼 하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잠깐이지만 기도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현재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생활의 모습을 누군가에게 말할 때 저처럼 하십시오, 저를 본받으십시오, 저만큼만 하면 신앙생활 꽤 잘하는 겁니다 라고 말하는데 거리낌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런 말하는데 전혀 거리낌이 없습니까? 물론 완벽하게 거리낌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우리 또한 바울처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완벽한 모습을 본받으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에게 지향점을 두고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것처럼 그런 과정 중에 수많은 실수도 할 것이고 좌절도 할 것이고 저거밖에 안 되나라는 말도 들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끊임없이 예수님 바라보고 그분을 닮으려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나를 닮으십시오. 그러니까 결국 바울의 모습을 어떤 일부분을 닮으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려는 그 모습, 예수님 좀 살려는 그 모습, 그 모습을 닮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저는 저도 여러분도 늘 넘어지고 조삼모사 생각이 바뀔 수 있고 그럴 수 있지만, 오늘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누군가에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여러분도 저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라고 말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지향점을 예수님으로 삼고 날마다 순간마다 이 길을 위해 걸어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재림에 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한편으로는 두려워하고 한편으로는 무의도식하며 좌절하고 낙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예수님을 닮으려 하는 그 모습을 우리의 신앙의 모델로 주었던 바울의 메시지를 기억합니다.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이 오늘 말씀처럼 이와 같은 때 더욱더 나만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바울처럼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의 삶을 본받기 위해 매일매일 노력하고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부족함이 있습니다. 우리의 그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예수님을 조금 더 닮아갈 수 있는 사람으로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먼저 기도합니다. 이렇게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기도하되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닮기 위하여 노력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한 걸음 나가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시며 이를 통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또한 우리 가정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인하여서 낙심하지 않도록 교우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직장이 경제활동의 장소를 넘어서 복음을 전하는 전초기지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복음의 소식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우리 수요 전도대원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도록 몸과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달라고, 오늘 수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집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소외된 자들, 약자들이 소망을 품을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여러분이 가져온 기도 제목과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우리 시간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님 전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시는 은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붙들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 친히 함께 해주셔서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며 나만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매 삶의 순간순간마다 넘어질 수 있고 좌절할 수 있지만 다시 일어나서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땀 흘리고 부단히 앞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으로 달라지게 도와주시고 조금이라도 예수님의 모습에 가까워질 수 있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